섞어서.
저는 25번.
저는 26번.
와, 대박!
20번대 목미?
이거 운이야. 근데
와, 진짜 목미?
이렇게 섞었어 나는.
대박, 대박, 대박.
와, 대박.
일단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와우.
그래도 이제 정말 내일이면 저희의 음악방송 마지막 날이에요. 좀 아쉬우신가요? 한 주 더 하라고요?
아, 시카우주로요?
네. 시카우주, 근데 시카우주 괜찮아요? 네. 수트 댄스를 어디서? <laughs> 튜브에서 그냥 우리끼리 <laughs> 수트 입고. 뭐 진짜 시카우주 같은 노래로 나중에 또 한번 컴백해 볼게요.
시카우주.
저희 노래가 이렇게 지금 되게 다양하게 내고 있잖아요. 어떤 스타일이 가장 좀 좋으세요?
다 좋아요. 체리파이 진짜 좋아요.
체리파이 진짜 좋아요?
체리파이가 1순위인 거죠?
시카우주로
네? 체리파이가 1순위인 거죠? 그쵸. 네.
아닌 분도 좀 몇 분 계신 것 같긴 한데.
아닌 분들도 계시겠지. 슈퍼러브요?
아, 홈얼론이요? 홈얼론은 저희가 콘서트 때 안 해서 좀 아쉽죠.
아, 뭐 없어요.
없어.
네.
안무는 안 만들었어요. 그 홈얼론은 뭔가 나중에 앵콜 콘서트가 있으면 그때 뭔가 해도 되지 않을까요?
좋아요. 그때 하고.
그리고 시카우주를 빼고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세요. 그러면 저기 뭐야, 가지마.
가지마.
뭐라고요?
가지마 빼라고요?
저희가
가지마 빼달라고요? 가지마 빼면 우리 쉴 수가 없는걸요?
쉬는 울어.
아, 가지마보다는 울어를 더 좋아하시는군요.
저희 공연에 이제 춤 안 추고 발라드 세 곡이잖아요. 근데 이거 이제 한 곡을 빼고
쉬어야 되는데.
31곡을 <laughs> 댄스곡을 하고. <laughs> 근데 뭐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앵콜 콘서트 있으면 홈 Alone은 꼭 하는 걸로.
저희 죽어요.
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
아, 저희 영통이 있어가지고, 네.
방송도 있고.
밥 먹어야죠, 다들.
여기
그러면서 나가자마자 밥 먹을 거예요. 아, 배고파, 배고파. 여기 가자, 이렇게 하잖아요.
그러면서 나가서 이거 포토카드 또 꺼내놓고 이거 하실 거잖아요.
여러분들 제가 맛집 하나 추천해 줄게요. 여기 바로 옆에 그 돈가스 집이 있는데, 아, 먹었어? 그 가나 돈가스인가?
가나 돈가스?
거기 가보세요. 진짜 미쳤습니다.
얘 돈가스밖에 몰라요. 아, 제육볶음 알아요. 돈가스랑.
거기에 오이고추도 주고요. 그 무제한이니까요. 많이 드세요. 아무튼 그럼 여러분들 진짜 너무 오늘도 응원법도 너무 대단했고 어깨가 쭉쭉 올라갔다.
진짜.
여러분들 덕분에.
본방 때도 소리 크던데요?
그리고 우리 팬분들은 왜 이렇게 퍼져 있었어요?
네. 저기도 계시고 여기도 계시고.
본방 때.
그 스탠딩에도 있고.
어.
그거 뭐 운 아니야?
되게 아, 운인가? 아, 빈자리에.
아.
오케이. 네.
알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인사를 할까요?
인사 할까요?
자, 저희 근데 12시간도 안 돼서 만나잖아요. 그죠?
아, 3시간씩만 자고 만나요.
네. 아무튼 남은 시간 귀하게 <laughs> 보내시고 저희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틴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내일 만나요.
조심히 가세요. 우리 밑에서 찍으니까 잘 찍어요.
잠깐만요. 설정 좀 바꿀게요. 아궁빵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니엘이도 아궁빵.
동현아 잠깐만.
감사합니다.
뒤로 카운트.
자, 밥 먹으러 가요, 다들.
잠깐만, 마지막으로 한 번만.
감사합니다.
내일 봐요. 푹 자고.
도착그래요.